구월 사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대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며 그의 인자하심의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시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이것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오늘 본문의 내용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어, 도덕주의자들, 윤리주의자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음, 나는 저렇게 살지 않아, 저렇게 악하게 살지 않아, 저렇게 죄를 짓고 살지 않아. 아, 나는 그러므로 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을 이유가 없어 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 아, 로마 시대 당시에 에, 이제 헬라 철학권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갖고 있었죠. 그 사람들도 핑계대지 못한다. 하나님의, 어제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이 사람들에게도 임한다. 지금 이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건데, 그럼 생각해보면 왜 이걸 로마 교회에 썼을까? 그게 먼저예요. 로마 교회 안에는 교회는 나오고 있고 예배는 드리고 있고 기도도 하고 있고 찬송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생각의 변함이 없는, 즉 자기가 가진 신념을 가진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의 능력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지는 죄사함의 은혜 없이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어. 나는 심판받을 존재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여전히 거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현실을 알려주는 거죠. 진짜 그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이 본문은 유용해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그런 거 있죠. 어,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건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여기서 출발해요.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죄인인 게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의미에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깨끗한 사람은 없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죄라는 개념이 행위로 드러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죄라는 개념이 행위로 드러나지 않은 것도 있어요. 그건 이제 본문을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이제 등장을 하게 돼요. 요즘도 이런 사람들이 있죠. 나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는 심판하면 안 돼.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사람은 심판과 징계에서 벗어나게 해주셔야 돼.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에 대해 이 본문이 오늘 동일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몇 가지만 좀 같이 좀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 철학적이고 도덕주의적이고 윤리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스스로 괜찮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죄 없는 인생을 살아간다고 여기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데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냐면 네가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왜 그런가? 이율배반적이기 때문인 거죠. 네가 같은 일을 행합니다. 나는 저렇게 안 살아 하면서 네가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런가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죠. 좀 더 선한 거, 뭐 완전히 선한 건 다르죠. 좀 더 도덕적인 것과 완전히 도덕적인 건 달라요. 좀 더 윤리적인 것과 완전한 윤리는 전혀 다른 거죠. 이게 뭐랑 똑같으냐면 우리가 이렇게 강에서 음, 큰 돌들이 있는 자리는 그 돌을 가져오면, 그죠? 그 큰 돌들이 어디에 있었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돌이 크니까 자국도 크잖아요. 근데 정말 모래 같은 거, 정말 작은 돌, 이런 거는 갖고 오면 그걸 어디서 갖고 왔는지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워낙 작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다 돌이라는 거죠. 다 흔적이 있다는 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큰 죄만 죄라고 생각해요. 걸린 죄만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기준은 달라요. 큰 죄만 죄가 아니라 드러나지 않은 작은 죄도 죄고 걸리지 않은 죄도 죄인 거예요. 선함의 기준도 그런 거죠. 예를 들어 선하면 하나님이 심판과 징계에서 제외시켜 주신다. 그럼 중요한 건 얼마만큼 선해야 되는가? 기준이 뭔가요? 그 기준이 있나요? 기준이 없어요. 어떻게 얼마만큼 선해야 되는지, 어떻게 얼마만큼 윤리적이어야 되는지, 어떻게 얼마만큼 도덕적이어야 되는지 그 기준이 없어요. 사람들은 다 상대적인 기준을 가져요. 내가 그래도 쟤보단 낫지 않냐. 이게 뭐냐면 큰 돌 가졌느냐 작은 돌 가졌느냐 이게 그 차이거든요. 근데 다 돌은 돌이죠. 절대적 기준 앞에 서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는 내가 쟤보단 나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흠이 없는가? 그렇지 않죠. 다만 드러나지 않고 걸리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가? 삼 절부터 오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며 그 인자하심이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에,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이런 사람의 문제는 뭐냐면 자신도 자신의 기준에 맞지 않는 삶을 산다는 거죠. 즉 남에게는 과도한 기준을 적용시키고 자신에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굉장히 관용하잖아요. 왜냐하면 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근데 기억해야 돼요. 아무도 보는 이가 없을 때 주님은 그것을 보고 계신다. 우리는 안 걸렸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다 보고 계시니까 주님께는 다 걸린 거죠. 우리에겐 문제가 되지 않는 일이지만 하나님께 문제가 돼요. 그런데 스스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나는 쟤보단 낫다고 생각을 하니까, 즉 도덕주의자들, 윤리주의자들, 그래도 선하게 사는 나름 괜찮은 인생을 살았던 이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이방인들 볼 때 나는 쟤네들보다 나으니까 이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것이 뭐로 하나님께 비춰주냐면 교만으로 비춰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거죠. 차라리 인정하고 회개하면 긍휼을 주시잖아요. 은혜를 주시잖아요. 근데 난 아니에요. 괜찮아요. 난 이렇게 살았으니까요. 라고 하면 하나님은 지금까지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씨씨티비를 그에게 들이내밀면 그거 할 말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는 그것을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는 스스로 교만하게 되고 그 교만은 오 절에 보면 마침내 마지막 날 하나님으로부터 그에게 임할 진노를 스스로 쌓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덕주의자들, 나름 선하고 착하게 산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나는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없이도 괜찮다고 하는 사람들 가장 큰 문제는 뭐냐 하면 자기가 자기를 몰라요. 안 걸렸으니까요. 남들이 보는 눈에 괜찮으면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은 피할 길이 없다는 사실을 그들은, 그들은 잘 모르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신앙을 갖고 있어도요, 결정적인 순간에 아, 우리 이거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좀 그만 봐주세요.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는 것 같고, 또 하나님 그만 보셨으면 하는 마음, 안 걸리면 괜찮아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오늘 그들에 대해서 경고하시잖아요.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 경고를 받아야죠. 이쯤이면 나 괜찮아. 이건 교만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러면 기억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아니라는 걸요.
육 절, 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구 절까, 아, 팔 절까지 읽읍시다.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오늘 본문의 배경에서 참고 선을 행하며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사람은 아, 난 이 정도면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나는 안 걸렸을 뿐이야. 나는 부족해. 내가 노력하지만 그렇게 될 수 없어. 나는 여전히 죄인이야. 그리고 하나님께 의탁하고 은혜를 구하면서 영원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이겠죠. 반면에 팔 절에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사람. 이 사람은 뭐냐 하면 오늘 일 절에 나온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겠죠. 어, 대부분 어, 그 밥에 그 나물이잖아요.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깨끗하고 스스로 괜찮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는 내게, 내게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끼리 사는 사람. 그 사람들끼리 가까워지겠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다고 얘기를 하냐면 진노와 분노로 하시겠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그의 삶의 흔적대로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삶의 흔적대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죠. 음, 아, 나도 저렇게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근데 사실은 우리 모두 다 괜찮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어, 하나님께 의탁하는 어, 이 부족한 마음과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런데 오늘 남을 판단하는 이 도덕주의적이고 윤리적인 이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본문이 보여주고 싶은 건 그의 삶에서 뿌린 대로 하나님이 거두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칠 절에 있는 사람들처럼 살라는 거예요? 팔 절에 있는 사람들처럼 살라는 거예요? 칠 절이죠. 그런데 칠 절에 있는 사람은 사실 찌질해 보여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서 아직도 못 끊었니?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서 아직도 죄 가운데 있니? 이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팔 절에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나 이제 그런 거 안 해. 나 이제 나 스스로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깨끗하게 살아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이 보실 땐 그렇지 않은 거죠. 여러분, 착각은 참 위험한 것 같아요. 이 착각이 교만으로 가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 넘어짐의 앞잡이이기 때문이죠. 아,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이건 것 같아요. 하나님께 매달리면 은혜 받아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들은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얘기한 사람들은 그가 말한 것 때문에 그 기준이, 그 기준에 의해서 자기에게 심판과 징계가 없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는 거죠. 그때 가서 후회하면 너무 늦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무엇인가? 항상 은혜를 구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나 스스로를 괜찮은 사람이다. 나 스스로를 어, 생각보다 사람들은 높게 평가하잖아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불쌍히 여겨주시도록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죠. 자, 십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아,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율법이 없이 범죄한 자, 율법이 없다는 건 율법 모른다는 얘기잖아요. 이방인들 얘기하는 거죠. 음, 그들은 그의 기준으로 살아도 망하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 이거는 어, 하나님 말씀을 주신, 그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죠. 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도 그 율법 때문에 율법의 기준이 되어서 심판하게 서게 될 거다. 생각을 해보면 율법 없이 범죄한 자가 망하는 거는 되게 자연스러운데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가 망하는 것, 즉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이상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음, 이방인의 망함은 죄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에요. 율법이 없어서 망하는 겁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
어, 유대인의 망함은 죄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라 율법이 있으니까 안 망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본문엔 율법이 있어도 너희들 범죄하잖아. 너희는 그 율법의 기준에 의해서 너희는 망하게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율법 때문에 그들의 죄가 어떤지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 본문, 이 본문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절대적인 기준 앞에 서면 음, 이방인들도 그리고 율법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도 그리고 그 중간에 애매하게 있는 오늘 본문의 도덕주의자들 또 철학주의자들, 율, 어, 윤리주의자들도 전부 다 핑계대지 못할 거라는 걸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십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니리. 요거는 마태복음 칠 장 마지막 결론에 예수님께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런 이야기 해주시잖아요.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 똑같은 거죠. 어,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가 오직 의롭다 하심을 받을 사람이라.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 스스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기준은 자기잖아요. 그, 그 기준을 지금 바꿔야 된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기준이 되면 안 되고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 이걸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죠. 어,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십육 절 시작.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거기 은밀한 것, 거기에 뭔가 표시를 해주십시오. 음, 지금 일 절부터 쭉 등장했던 이 이제 스스로 도덕주의자들, 윤리주의자들, 스스로 나름 선한 인생을 살고 괜찮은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는, 죄 안 짓고 살았다고 생각하는, 죄 없이 살았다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이 심판의 대상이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들에게 걸리지 않고 드러나지 않은 은밀한 것이 있기 때문이다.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즉 모든 사람은 죄인인데 두 종류의 죄인이에요. 걸린 죄인, 또 하나는 안 걸린 죄인.
아, 오늘 본문에 드러난 사람들은 누구예요? 사람들에게 걸리지 않은 죄인. 그러나 누구에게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걸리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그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의 기준 때문에 걸리는 거죠. 되게 중요한 게 있죠. 아, 우리는 보이는 죄가 중요해요. 그래서 보이는 죄를 짓지 않으면 나는 무죄하다, 죄인이 아니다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은 그것보다 훨씬 더 강력해요. 어, 음행을 하지 않아도 음욕을 가진 것만으로도 주님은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하시죠. 살인을 저지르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에 칼을 품고 사람을 대할 때 이미 살인했다, 그렇게 평가하시죠. 어, 실제로 거짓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에 나의 유익을 위해 거짓된 마음을 갖는 것만, 거, 거짓된 마음을 품고 그를 대하는 것만으로도 주님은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즉 사람이 가진 윤리와 도덕과 양심의 기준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율법의 기준이 훨씬 더 높아요. 그러니까 이 높은 기준에서 보면 모두 다 똑같은 거죠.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본문에 스스로 나 괜찮아, 죄 없어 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왜 기록했을까요? 그들도 예수가 필요하다. 그들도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필요하다. 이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쓴 거죠. 어, 로마 교회 안에 이런 생각을 가진 여전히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 현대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 나와서 출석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모든 활동을 하지만, 하지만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여전히 있죠. 근데 바로 그 사람에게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가장 첫 번째는 나 자신인 것 같아요. 우리가 자꾸 이렇게 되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또 하나, 그런 마음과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떠오르시죠. 그를 향해 우리가 정죄할 게 아니라 이 본문은 그를 향해 예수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긍휼한 마음을 주시기 위해 기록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이 떠오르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그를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기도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이걸 잊지 않고 하루를 사셨으면 좋겠어요. 몇 가지를 함께 나누었지만 저는 오늘 어, 기도하고 싶고 마음에 품고 싶은 건 이거예요.
예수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하루를 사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